설교하기 전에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 마음을 열고 그리고 우리 귀를 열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의 열린 귀와 그리고 우리 열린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 삶을 이끄는 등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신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 말을 가지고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입니다. 그 뜻은 우리가 마태복음을 통해서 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 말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근데 이 말 속에서 우리는 도대체 누구일까요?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고민하지 않고 우리라고 하는 그 말이 바로 나라고 그렇게 단정을 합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우리라고 하는 말이 여기 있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근데 과거에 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은 전쟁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리고 연합군도 똑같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전쟁을 하면서 우리와 하나님 함께 하신다고 주장을 했던 독일 그리고 연합군. 우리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주장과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은 별개이다. 우리가 너무나도 쉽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쉽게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라고 하는 그 말이 도대체 누구를 가르치는지에 대한 그런 진지한 되돌아봄이 이루어지지 않은 그런 탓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과연 이때 우리는 누구일까요?
이 말이 제일 처음 사용됐을 때 이 우리라고 하는 말은 아주 작은 그룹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임마누엘. 제일 처음 성경에서 이 말이 등장을 한 것은 이사야서 십 장 십사 절입니다. 배경이 되는 때는 기원전 칠백사십삼 년입니다. 그 당시 유대의 왕이 아하스입니다. 그는 웃시야 왕의 손자이고 그리고 요담의 아들인데, 이 요담 왕에 대해서는 역대하 이십육 장 이십일 절 그리고 그 이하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바로 이 요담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담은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를 점점 강하게 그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그의 아들은 아버지와 무척 다른 그런 길을 걷게 됩니다. 그의 아들 아하스는 하나님에 대한 그런 믿음이 좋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와 전혀 다른 그런 길을 걸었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임금이 되었을 때, 그때 그가 마주한 상황은 그렇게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주변 나라들이 그가 다스리고 있는 나라를 집어삼키려고 계속해서 엿보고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자신의 그 지위와 그리고 자신의 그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아하스가 선택한 길은 바로 아시리아의 뒷배를 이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시리아에게 조공을 바치고 그래서 잘 보여서 그 아시리아의 힘으로 다른 나라들이 함부로 공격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한 길을 선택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그 결정과 행동이 아시리아에 대해서 무척 안 좋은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던 아람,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눈에 비치기에는 무척 거북한 것이었습니다. 아람과 북이스라엘은 계속해서 회유를 합니다. 아하스에게 너 그러지 말아라. 너 그러지 말고 우리와 같이 힘을 모으자. 우리와 같이 힘을 모아서 아시리아에게 대항을 하자. 그것이 우리 모두가 살 수 있는 길이다.
그런데 이런 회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회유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아하스는 계속해서 아시리아에게 조공을 바치고 그리고 충성을 하면서 자신의 지위를 지키고 그리고 자신의 나라를 지키는 일을 계속하게 됩니다. 그런 차에 갑자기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이 생깁니다. 아시리아가 다른 지역에서 전쟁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시리아의 모든 관심이 다 다른 쪽에 쏠리게 됩니다. 바로 그 사이를 놓치지 않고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함께 동맹을 맺고 늘 눈에 가시처럼 여겨졌던 남유다를 공격을 하게 됩니다. 이사야서 칠 장 이 절을 보게 되면 그런 정황이 이렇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으나 동맹하였나 하였으므로. 이것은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동맹을 맺고 그리고 남유다를 공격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람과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동맹을 맺고 아시리아가 지금 다른 데 관심을 갖고 있는 그때에 남유다를 공격한다. 이 소식이 남유다에 들려왔을 때 왕 그리고 남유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큰 걱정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국력에 있어서 그리고 군사력에 있어서 열세인 것을 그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나라를 공격하는 연합군을 생각하면서 무척 걱정을 했는데 성경은 걱정하는 그 모습을 가리켜서 그들의 마음이 마치 바람에 흔들리는 숲과 같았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속에 몇 안 되는 그런 군사를 가지고 연합군에 맞서 싸웠지만 결과는 예상했던 그대로입니다. 남유다는 연합군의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패배했습니다. 연합군의 그 공격을 막지 못하게 되니까 아람과 그리고 북이스라엘 연합군이 계속해서 남유다의 수도로 점점 진군해 들어옵니다. 점점 적들이 가까이 다가오는 그 상황 속에서 사람들의 그 공포는 이제 극에 달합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바로 남유다 예루살렘에 보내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메시지를 전합니다. 사람들이 걱정하는 것처럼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다. 지금 적들이 공격을 해오는데 적들이 바라는 그 바람대로 되진 않을 것이다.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셨지만 그러나 안타깝게도 남유다에 있는 왕도 그리고 남유다의 백성들도 그 메시지를 듣고 믿지 못했습니다. 오로지 그들은 아시리아만 계속 바라봤고 그리고 오지 않은 아시리아를 생각하면서 그들은 늘 불안과 혼돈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다시 한번 이사야 선지자를 왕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이사야 선지자가 왕에게 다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전에 뭐라고 얘기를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보호하신다고 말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당신은 그 말을 지금 믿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게 못 믿고 있는데 차라리 하나님에게 증거를 보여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이 틀림없다고 하는 그 증거를 보여달라고 그렇게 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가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왕은 차마 하나님께 그런 말은 하지 못합니다. 그러자 하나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임마누엘에 대한 선언을 하게 됩니다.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한 아이가 태어날 것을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태어나서 앞으로 할 일을 사람들이 보게 되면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사람들이 이야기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 미래를 하나님은 남유다의 왕과 그리고 백성들에게 전하신 것입니다. 먼 미래의 이야기를 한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가까운 미래의 안전을 보장한다는 그런 뜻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안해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그 말씀을 통하여 그들의 마음을, 그들의 삶을 붙잡아 주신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그 말이 등장한 후에 시간이 오래 지나서 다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이 등장을 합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속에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이 등장합니다. 이사야 선지자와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그 사이에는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임마누엘이 사용된 그 정황, 이사야 선지자의 그때 임마누엘이 등장을 했던 그 정황은 전쟁의 상황입니다. 그러나 오늘 또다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그 말이 사용이 되게 된 그 정황은 바로 죄가 모두를 지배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죄를 지은 사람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휘말려 들게 그렇게 만듭니다. 자식이 죄를 짓게 되면 그러면 그 죄에 대한 고통은 부모 역시 그대로 당하게 마련한 것입니다. 왕이 죄를 짓게 되게 되면은 그 죄에 대한 그 값과 대가를 왕만 치르는 것이 아닙니다. 왕이 죄를 범하게 되면 그러면 백성들이 그 죄의 고통을 그대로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제사장이 죄를 짓게 되면 그러면 그 죄에 대한 그 값을 제사장만 그대로 받는 것은 아닙니다. 제사장이 죄를 짓게 되면 그러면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하는 사람들 역시 그 죄가 불러일으킨 혼돈과 고통을 함께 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라고 하는 이런 말을 보면서 우리는 당시 왕, 제사장, 세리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고통을 받는 그런 아주 평범한 사람들을 우리는 떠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면 예수님의 그 탄생을 예고할 때 죄는 왕의 죄, 제사장의 죄, 세리의 죄, 아니면 또 다른 그 누군가의 죄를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함께 보았던 것처럼 바로 백성들의 그들의 죄, 바로 그 상황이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그 말이 나오게 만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죄의 문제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자신의 죄와 그리고 자신의 죄의 그 결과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바울이 그런 사람입니다. 로마서 칠 장 팔 절을 보게 되면 바울이 이런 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그 탐심, 그 탐심을 일으킨 그 죄, 그 죄가 주는 것이 바로 사망이라고 하는 대가라고 바울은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가 나에게 시키는 대로 살았더니 죄가 나에게 수고했다고 값을 준다. 죄가 수고했다고 값을 주는데 죄가 준 그 보상을 내가 보니까 그것은 죽음이구나. 바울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의 이야기뿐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죄가 탐심을 일으켰고 그리고 탐심을 가지고 살다가 죄가 시킨 대로 살다가 사망에 이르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 그리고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팥죽으로 장자권을 산 야곱의 이야기, 그리고 금송아지를 가지고 싶어서 모세가 없는 동안에 금송아지를 만든 사람들의 이야기. 죄가 우리에게 주는 것은 사망입니다. 평생도록 살면서 죄가 시키는 대로 일하고 그리고 일한 그 값으로 죽음을 받게 되는 사람들. 내가 이렇게 살게 되면 하나님 앞에 내가 벌을 받고, 내가 이렇게 살게 되면 그러면 아무것도 아니고 내가 영원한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면서 어쩌지 못하는 인간들. 바로 그 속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보내신 것입니다. 이사야서의 임마누엘의 언급과 그리고 마태복음의 임마누엘의 언급, 이 두 가지 이야기 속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공통점으로부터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그 우리가 누구인지를 우리는 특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그것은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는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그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고 하나님께 청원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사람과 함께해 주시는 것입니다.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의 이야기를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백성이, 그 왕이 하나님 앞에서 선한 것을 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약속을 하였지만 믿지 않고 오히려 두려움에 떨고 걱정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이 없는 그들을, 두려움에 떨고 걱정하고 혼돈 속에 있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임마누엘인 말로 그들을 잡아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그 속에서 우리는 똑같은 이야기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내가 이렇게 살면 큰일 나는구나. 내가 이렇게 살면 내가 죽겠구나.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리 어떻게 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죄가 시키는 대로 죄짓고 그리고 욕심부리며 사는 사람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그런 인간을 불쌍히 여기셨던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그 사건 앞에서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 불쌍한 사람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하는 그 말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큰 불편함을 느낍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왜 목사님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나는 잘 살고 있는데. 그러나 저는 하나님께서 저를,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모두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살고 있기 때문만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하지 못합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려고 하지만 우리는 온전히 누군가를 사랑하지 못하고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약한 믿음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책임지시고 이끌어 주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수없이 많이 듣고 알고 있습니다.
모든 일들이 다 잘 풀릴 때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작은 어떤 일이 생길 때, 위기가 찾아올 때 우리는 우리들이 가지고 있던 그 믿음을 우리는 제대로 지키며 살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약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길을 바르게 걸어가지 못하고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저는 소망하고 있습니다. 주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나를 그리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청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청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것이 우리에게는 힘이 되고 그리고 기쁨이 될 것입니다. 대림절 네 번째 주일, 임마누엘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기억하는 우리들, 그리고 그 기억을 하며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고 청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뿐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생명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만한 그 무엇도 하지 못한 사람들을 위하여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자기들이 죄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당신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람들이 뿌린 대로 거둬야 하는 것이 마땅한데 하나님께서는 그들 모두를 불쌍히 여기셔서 함께 하심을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불쌍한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생각하며 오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살고 있는 이 땅 위의 사람들, 불쌍한 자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나 자신을 들여다보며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청원하는 우리들, 하나님, 우리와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힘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기쁨을 가지고 매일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